안녕하세요. 울산물개 울개입니다. 저는 지금 경남 밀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가볼 계곡은 밀양에 있는 호박소 계곡과 얼음골 이 두 군데를 가볼 거고요. 각 계곡마다 포인트 두 개씩 해가지고 총 4개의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4개의 포인트를 한 번에 알려드릴지 아니면은 두 개씩 영상을 나눠가지고 올릴지 고민이긴 한데, 저도 처음 가보는 계곡이어가지고 일단 가봐서 상황 보고 한번 그거는 결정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가볼 첫 번째 계곡인 호박소 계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호박소 계곡이라고 내비에 치고 오시면은 주차장이 있거든요. 아직은 시즌이 아니어가지고 주차장의 자리가 지금 주말인데도 꽤 널널합니다. 여기가 왜 호박소 계곡이냐면 호박소라고 물이 고여있는 소가 있어요. 거기가 수심이 6m 정도 나온다는데 예전에는 입수를 할 수 있었는데 거기서 계속 인명사고가 많이 나다 보니까 지금은 입수를 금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아쉬운데 그 밑에 있는 지금 입수가 가능한 포인트도 제가 알기로는 한 3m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쪽이랑 요 밑에 있는 또 다른 포인트 한번 가볼 거고요. 계곡 갈 때 항상 안전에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게 본인이 다치는 것도 있지만은 인명사고가 나면 그 자리에 안전요원이 생겨야 하고, 그래도 계속 안전사고가 난다면은 결국에는 계곡을 폐쇄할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다치게 된다면 다른 사람한테도 민폐를 끼치는 행동이기 때문에 계곡에서는 웬만하면 다이빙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노는 게 좋습니다. 쭉 들어오시면 여기 빨간색 다리가 보이는데 이 다리 건너서 저 안쪽에 있는 다리도 건너주면은 오늘 갈 첫 번째 포인트가 나옵니다. 여기는 호박소 계곡에서 좀 유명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개골개골님 영상에도 나왔었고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시즌 주말에 오면은 아마 자리가 많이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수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수심도 한 2.5m에서 3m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그럼 내려가가지고 바로 수트 갈아입고 준비 운동 한 다음에 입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포인트에서 들어간 지 5분 만에 물에서 나왔습니다. 보시면 저기 지금 빨간색 부표가 생겼거든요. 혹시나 싶어가지고 제가 감시하시는 분한테 저기 못 들어가냐고 물어보니까 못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저기 없었는데 올해부터는 다이빙은 물론이고 아예 저 부표 안으로는 못 들어가게 한다고 합니다. 저 부표 안쪽이 수심이 한 3m 정도 나오고 재밌게 놀 수 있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호박소 계곡 첫 번째 포인트는 이제 앞으로 올 일이 없을 것 같고 두 번째 포인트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저 위에 이제 주차를 해놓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뭐 농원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포인트인데 이렇게 와보시면은 여기에 꽤 깊은 계곡이 있습니다. 제가 봐놓은 두 번째 포인트에 지금 가려고 왔는데 사유지라고 하셔가지고 못 들어가게 하시더라고요, 펜션 사장님이. 근데 제가 여기 토지대장을 떼보니까 국가 땅으로 돼 있어요. 토지대장 떠봤다고 얘기하니까 뭐 사장님 말씀으로는 뭐 국가랑 임대 계약을 맺어가지고 국가 땅이어도 자기가 이렇게 사유지처럼 쓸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런 거를 괜히 놀러와가지고 뭐 긁어 부스럼 만들기도 싫고 싸우기도 싫어가지고 그냥 알겠다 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뭐 그 임대 계약이란 게 진짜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호박소 계곡 두 번째 포인트도 지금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나와서 이제 얼음골 계곡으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호박소 계곡이 좀 잘 안 풀리네요. 오늘 제대로 몸도 못 담그고 얼음골 계곡은 좀 괜찮기를 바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호박소 계곡에서 허탕치고 내려와가지고 얼음골 계곡에 왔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얼음골 제2주차장이라고 내비에 검색하셔가지고 오시면 바로 계곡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얼음골 가는 길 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 밑에서 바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제발 좀 잘 놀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아, 여기는 사람이 좀 계시네요. 여기는 벌써부터. 지금 밑에 얼음골 포인트도 왔는데 여기도 지금 부표가 있어가지고 부표 안쪽으로는 여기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는 이쪽보다는 좀 수심이 그래도 깊고 넓어가지고 굳이 이 안쪽으로 안 들어가도 좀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얼음골 첫 번째 포인트에서 한 15분 놀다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부표가 있어가지고 그 안쪽에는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이게 계속 안전사고가 많이 나니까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그래도 다이빙만 안 하면은 들어가게 해준 것 같은데 올해는 그냥 아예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얼음골 두 번째 포인트 한번 갔다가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얼음골 계곡 두 번째 포인트 도착했고요. 내비는 가마솥에 누룽지라고 검색하시고 이 앞이 다 흰색 실선이기 때문에 다 주차하셔도 되고, 주차 공간이 없다 싶으면 요 다리를 건너서 가시면은 안에 마을이 있거든요. 거기도 주차 공간이 좀 있더라고요. 일단 내려는 왔는데 지금 보시면 사람이 지금 너무 많고, 또 그리고 딱 봐도 지금 수심이 엄청 얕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요 오른쪽에도 깊은 구간이 있긴 있어요. 근데 저기도 지금 부표로 못 들어가게 다 막아놨거든요. 그래서 굳이 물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지금 부표로 다 막아놨거든요. 못 들어가게. 오늘은 그냥 운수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얼음골이나 이쪽 호박소 계곡에 오신 분들의 포스팅 블로그라든지 그런 게 잘 없어요. 후기 같은 게 잘 없기 때문에 저도 작년 사진만 보고 왔는데 올해는 이렇게 엄격하게 깊은 곳은 아예 접근조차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일단은 차에 타서 좀 다른 계곡을 갈지 아니면은 집으로 갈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좀 많이 실망스러워 가지고 바로 집으로 갈까 하다가 요 근처에 한 15분 정도 거리에 또 괜찮은 포인트를 급하게 발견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진짜 마지막으로만 한번 딱 가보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 포인트는 제발 좀 괜찮기를 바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괜찮은 포인트. 보이시나요?
못해도 한 3m는 돼 보일 것 같고요. 여기 위치는 제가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사진 첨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주차는 저기 다리 밑에 주차를 해놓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한번 딱 가보자 해가지고 왔는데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계곡이라는 느낌보다는 좀 강이나 하천 같은 느낌이고요. 그래서 수질이 계곡보다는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에 사람들 놀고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닥을 찍고 왔는데 수심은 한 3m 정도 되는 것 같고 물 밑에 물이끼나 그런 게 많아가지고 수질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시야도 안 나오고.
수심만 체크해보고 나왔습니다. 시야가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계속 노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와서 상류 포인트는 조금 더 시야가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밑에보다는 시야가 좀 나오는 것 같네요.
저는 지금 밀양 호박소 계곡이랑 얼음골 계곡 포인트들 다 돌아보고 지금 집으로 가려고 나왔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못 들어가 봤고, 호박소 첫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얼음골 첫 번째, 두 번째 포인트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올해는 깊은 곳에는 못 들어가게 싹 다 막아놨습니다. 그나마 이 다섯 번째로 방문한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계곡보다는 하천 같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수심 같은 경우에는 깊은 곳은 한 4m까지 나오는 것 같고요. 근데 아무래도 하류 지역이다 보니까 바닥 밑에 물이끼 같은 것도 많이 껴있고 조금만 움직여도 물이 금방 탁해집니다. 그래도 그나마 얼음골 계곡에서는 여기가 제일 놀기 좋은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가 접근하기가 좀 힘들어요. 펜션이나 캠핑장을 빌려야지 좀 접근하기가 쉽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좀 돌아와가지고 주차를 해놓고 걸어서 와야 됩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진으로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좀 기대를 많이 했던 얼음골이랑 호박소 계곡인데 너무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깊은 포인트를 계속 제한한다고 하면은 저는 앞으로는 올 것 같지는 않고요. 다른 더 좋은 계곡이 많으니까 그쪽으로 가볼 것 같습니다. 얼음골 계곡 올해 계곡으로 생각하신 분들 중에서 수심 같은 게 조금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빨간색 동그라미 두 개가 제가 마지막으로 갔던 포인트고요. 캠핑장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바로 가시려면 무조건 캠핑장을 빌리셔야 합니다. 저처럼 캠핑장을 빌리지 않고 가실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오솔레미오라는 모텔로 내비를 찍고 가신 다음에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후에 다리 밑에 주차할 공간이 많으니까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안쪽으로 한 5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제가 갔던 포인트가 나옵니다.